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마 고수의 경마카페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삼월의 사 주차 경마입니다. 아, 삼월달은 오 주 경마주가 달이기 때문에 자, 이번 주가 월말 경주가 아닌 사 주차, 이제 다음 주가 월말 경주가 되겠죠. 자, 고수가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주에도 여러분들께 믿음의 보답을 해드리면서 삼십육 주 연속 메인 승부 적중을 만들어냈고요. 또 고배당의 촉이 워낙에 좋아요. 요즘에 뭐 터지는 마필들 고수가 싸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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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체포를 해드리면서 좋은 결과 내드리고 있죠. 지난주에도 서울경마 두만강, 누가 두만강을 세게 보겠습니까? 자, 고수니까. 자, 두만강 조한별 노려라, 때려 조져라 승부로 강력하게 때려드렸고, 또 메인 승부처 일요일 마지막 경주 참빛 김옥성, 정말 박빙의 승부 끝에 아쉬운 삼 착에 머물렀지만 고수가 딱 세 마필만 추천드렸어요. 자, 기분 좋게 삼복승 뭐 단토까지 때려드리면서 어, 나름대로 지난주 성과 있는 한 주를 보냈고, 이 상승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시죠? 고수가 한번 상승세를 타면 아무도 못 말린다라는 거. 지금 최근 한 달 새 무식하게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상승세 이어갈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오늘 금요경마 승부경주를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자, 빨간 펜을 꺼내놓고 표시를 하십시오. 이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십일 경주, 이, 육, 칠, 구, 열하나, 다섯 개 경주를 승부경주로 선정을 했고, 이 중에서 우리가 메인급으로 강력하게 붙는 경주는 칠 경주와 구 경주, 칠 경주, 구 경주는 뼈를 묶고 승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고수가 본 예상도 당연히 해놓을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본 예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고수의 경마 카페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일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자, 어느 정도 뭐 입상권은 뚜렷하게 압축을 할 수 있는 경주가 되겠죠. 어, 넓게 보면 안쪽에 일 번 영광의 키스, 어, 사 번 애니굿데이, 오 번 광목천왕, 그리고 십 번 본인 알아. 뭐 이 정도의 마필들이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경주인데, 일단은 이십구 조 문제복 마방에서 동반 두 마필 꺼내놓은 십 번 본인 알아가 저는 좋아 보여요. 아, 직전 경주도 좀 주행 지정검사를 받고 약간의 공백을 두고 나왔는데 말이 좋아졌죠. 주행이 잡히면서 어, 순발력이 좋은 모습, 선행까지도 까주는 모습이었고 그 이후에 끝까지 근성으로 버텨내는 이런 모습. 자, 이번 경주도 훌륭하도록 강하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유현명이가 탔는데 유현명이 이십구 조 마필에 탔을 때는 정말 목숨 승부를 봐주고 있죠. 전 십 번 본인이라 게이트는 외곽 게이트지만 선행도 까고 나갈 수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십 번 본인 아라를 놓고 때릴 것이고요. 경주거리가 조금만 더 늘려나오면 좋을 텐데 천 미터가 조금 불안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 편성에서는 무시 못할 마필은 사 번 애니 굿데이라는 말이에요. 문제는 딱 하나죠. 거리가 천 미터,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양아치 최일세가 탔기 때문에 또 어떤 장난짓거리 할까, 그게 약간의 걸림돌이 되겠는데, 일단은 구조 윤영기 마방은 지금 상당히 상금이 부족해요. 승부를 봐줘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구조 마필은 현장에서 승부 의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간다고 하면 때리는 거고요. 안 간다, 아낀다고 하면 빼고 재밌는 대한마권을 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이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오늘 고수가 금요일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처예요. 배팅 자금을 확고하게 만들어 놓고 가야겠죠. 첫 승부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만큼 고수가 잘 알고 있어요. 왜? 배팅을 하는 배터 입장을 알고 있으니까. 첫 승부에서 때려 먹어야지. 먹은 자금 갖고 하루 경마 편하지. 첫 승부에서 깨지면 그 다음부터는 돈재 들어갈 때 절리죠. 그래서 첫 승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때려 먹을게요. 편성도 딱 걸려 있고, 제가 이번 경주 아주 강하게 보고 있는 마필이 한두가 있는데 그 마필은 배당을 물고 있습니다. 배당을 삼삼하게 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 마필은 살짝 숨길게요. 대신 세게 그 마필과 더불어서 세게 보고 있는 마필 한두는 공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펑키입니다. 이 번 펑키. 자, 이 마필은 심지어 김재성 마방에서 동반 두 마필을 꺼놨는데 일단 게이트 조건이 좋아요. 직전거리 십일 번 게이트, 외곽 게이트였죠. 자, 이번엔 게이트가 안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전개상의 이점도 있는 마필이고요. 최시대, 최시대 장난질 좀 그만하자. 좀 되는 마필은 열심히 타자. 제발, 제발, 제발 제가 좀 부탁 좀 합니다. 자, 일단은 이번 펑키 이 마필 쪽으로 한 방을 때릴 거예요. 그런데 이번 펑키만큼이나 제가 세게 보고 있고 승부가 이빠이 걸려있는 놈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건 아주 아주 재미있는 승부처가 되겠고요. 아주 자신 있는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고수의 첫 승부 설레는 마음으로 깔끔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설레는 마음으로 고수와 함께 승부를 봐주십시오. 금요일 부산 삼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편성이 세진 않아요. 그런데 능력이 비슷하고 어떤 조화로 들어와도 할 말은 없겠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는데, 일단 어느 정도 이번 경주지 여러분들께 좀 풀어드릴게요. 제가 십이 번 내가 세강자를 놓고 때리려고 합니다. 직전 경주는 사 착이었는데 얘가 못 떴다기보다 상대 마필들이 워낙에 잘 뛰었고 상대 마필들이 셌다라고 봐요. 직전 경주 정도만 띄워준다면 어떨까를 보니까 직전 경주 정도만 띄워줘도 저는 십이 번 내가 세강자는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놓고 쳐야죠. 십이 번 내가 세강자를 놓고 때리는 경주가 되겠고, 육 번 원더브리지가 기본기에 있는 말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직전 경주 요게 나오려고 했는데 파행기 때문에 취소가 됐죠. 그리고 이 주 만에 나와주고 있어요. 파행기 때문에 취소가 됐는데 이 주 만에 서둘러서 나온다? 직전에 파행기가 구라 아니면 아직까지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다라는 건데 어느 쪽이 맞을까요? 요거는 조교 그리고 현장 마필 컨디션까지 꼼꼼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고, 선행은 구 번 우승 스토리 아니면 십 번 파이트 매직 둘 중에 한 마필이 선행을 까고 나갈 수 있는 편성이거든요. 저는 십 번 파이트 매직 이천이가 탔는데 요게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크다. 직전 경주는 선두권 경합 엄청나게 압박을 받고 당연히 깨질 수밖에 없게끔 탔는데 이번엔 경주거리가 내려왔죠. 더군다나 직전처럼 타이트하게 탈 이유도 없겠고요. 저는 우선적으로 십 번 파이트 매직 쪽으로 한 방을 때릴 겁니다. 구 번 우승 스토리도 서승훈이가 탔죠. 딱 안장이 좀 더 단단해졌습니다. 선행을 까고 나가면 한 바퀴 돌려도 할 말은 없겠고, 딱 구 번 우승 스토리도 편성을 잘 만났다 이런 느낌이고, 데뷔전에서 입상에 성공한 십일 번 토암 에이스. 자, 이번 경주는 게이트가 외곽 게이트입니다. 그런데 직전만큼 전개는 잘 풀리진 않겠지만은 실전을 한번 뛰어봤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완전 무시하기도 깝깝하고요. 이 마필까지도 현장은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네요. 자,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고수는 십이 번 내가 세강자를 놓고 때린다. 십이 번 내가 세강자, 이 마필에 대한 믿음감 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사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총 열두 마필 나와주고 있는데 역시나 이번 경주도 편성은 세진 않죠. 중하급 편성이 되겠다. 약한 편성이 되겠는데 일단 빼지 못할 말이 누굴까를 좀 고민해봤어요. 오 번 백두장수라는 말. 나 권성원이가 등장을 했는데 요거는 어 쫄대를 보면은 뭐 이렇다 할 거는 못 보여주고 있어요. 쫄대는 별로 좋진 않죠. 하지만 복귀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나마 좀 낮게 떠요. 조금 아쉽고 이런저런, 이런저런 사연이 눈에 띄거든요. 저는 오 번 백두장수 인기도에서 어느 정도 이게 팔릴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얘는 빼지 못할 말로 본다. 그래서 오 번 백두장수를 여러분들께 꼭 배팅권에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머지 마필들, 대만한 마필들 뭐 삼 번 울트라파워 선행 버티기 시도할 수 있겠고, 칠 번 닥터위크의 순발력도 좋은 마필이고요. 또 오랜 공백을 두고 나오고 있지만 좀 걸음의 변화가 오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는 구 번 동방나래 일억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죠. 이런 마필들이 우선적으로 관심이 가고 있는데 제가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꼭 반드시 때려 먹고 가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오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리 천육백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어, 이번 경주가 은근히 재미있거든요. 왜냐하면 위험한 인기 마필들이 눈에 띄어요. 쫄대가 좋아 보여서 팔리기는 하는데 막상 가지고 있는 능력을 면밀하게 냉정하게 살펴본다면 센 마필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경주에서 배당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일단은 고수가 음, 빼지 못할 마필 칠 번 다이나믹 볼트, 요거는 빼지 못할 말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직전에 선행을 나가고 삼 착이었지만 이번에 어찌됐든 천육백 미터를 꾸준하게 뛰면서 적응을 어느 정도 하는 모습이었고, 자, 이번 경주도 선행도 가능하죠. 선행은 못 나가도 이미 이 마필은 선입도 어느 정도 검증을 했던 마필이에요. 최근에 뛰었던 편성 중에서는 가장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다 보여지기 때문에 칠 번 다이나믹 볼트 얘를 놓고 치셔야 되겠고, 재밌는 마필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위험한 인기 마필도 눈에 띄고요. 자, 십일 번 영봉산, 요거는 위험한 인기말로 저는 분류할게요. 왜? 그 편성이 편성이냐고요.
직전경주 왔던 그 편성이 편성이란 얘기죠. 편성이 아니다. 이런 말은 자른다. 저는 인정을 못하겠다 말씀을 드릴게요. 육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 고수가 준비한 배팅카드 올려서 들어가는 승부경주. 이빠이 때리고 조지고 들어가는 승부경주예요. 노림수 대가리, 믿고 가는 대가리가 있고 거기에 붙여 한 방을 때릴 만한 마필이 있거든요. 자, 이번 경주는 음, 재밌는 복병 마필도 있고 은근히 배팅이 땡기기 때문에 승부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적중에 대한 확신도 있고요. 자, 놓고 때릴 마필은 언급을 못 해드리는데 세게 보는 마필 한두는 언급해드릴게요. 육 번 부경스토리는 세게 봅니다. 자, 정우주가 탔는데 꼬마 기수지만 요즘 뭐 상당히 자신감 있는 이런 말머리 해주고 있고 좋은 흐름을 타주고 있죠. 자, 이번 경주 편성도 부경스토리가 또 뛸 수 있는 편성이고요. 저는 육 번 부경스토리 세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 번 부경스토리 때문에 승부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배팅을 할 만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복병마가 눈에 띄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육 경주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믿고 함께 주십시오. 금요일 부산 칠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고수가 준비한 오늘 일 차 메인 강력한 승부처입니다. 메인 승부예요. 이미 고수가 지난주에 삼십육 주 연속 메인 승부 때려드렸죠. 더 이상 메인 승부 얼마나 잘 때려드립니까? 정말 힘을 주고 배팅을 할 만한 경주는 고수가 제대로 집어드리고 있고 제대로 여러분들께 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끼리 때립니까? 먹을 만한 배당, 삼삼한 배당, 돈이 되는 배당 쪽으로 믿음을 드리면서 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번 경주는 음, 쓸데없이 팔려주는 애들이 많은데요. 이번 경주도 오늘 금융엄마 그래요. 인기 마필들, 인기도 그대로 믿고 들어가면 정말 큰 코 다칩니다. 오늘 금융엄마 위험한 인기 마필이 유난히도 많이 보이는 이런 하루인데 이번 경주도 그래요. 인기 마필 두 마필을 이유 있게 자신있게 확실하게 완전히 좀 잘라내고 쳐내고 승부를 갑니다. 툭툭툭 쳐내고 나니까 딱 세 마필만 남네요. 그렇다면 승부를 봐야죠. 이럴 때 찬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번 칠 경주 제가 본 예상도 해놓을 거고요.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반드시 함께 승부를 봐 주십시오. 금요일 부산 팔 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 뭐 은근히 혼전세가 있지만 그래도 압축을 할 수 있지 않겠냐. 한 네 마필 정도로 압축을 해서 말씀드린다면 안쪽에 일 번 에버라스팅걸, 이 번 그레이트 윈, 오 번 비바 빅토리, 구 번 트루킹. 그 중에서 일단 십 조 김남주 마방에서 오 번, 구 번 동반 두 마필을 꺼내놨죠. 네, 두 마필 모두 다 경쟁력이 있고요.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십 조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승부는 보겠네요. 하지만 놓고 때릴 마필은 승급전을 맞이하고 있는 이 번 그레이트 윈을 놓고 때리려고 해요. 자, 유현명이가 어, 최근에 이 마필에 기승을 하면서 연속 이 연장 우승을 일궈냈고요. 이번에 승급전을 맞이하는데 손이 워낙에 잘 맞는 모습이고 순발력과 선입력을 모두 다 겸비한 모습 검증을 시켜냈고요. 승급전이지만 특별히 강자가 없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번 그레이트 윈이 또 된다, 또 된다. 인기 마지막 저는 이 번 그레이트 윈 이 마필에 대한 믿음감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마필들 한두 한두 꼼꼼하게 현장까지 압축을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금요일 부산 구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고수가 준비한 후반부 하이라이트 메인 초강력 승부 경주. 뼈를 묻고 여러분과 고수가 함께 한 몸이 돼서 한 마음이 돼서 승부를 봐주셔야 되는 경주입니다. 편성을 딱 봤는데요. 출마표를 딱 보자마자 야, 요거 땡기는데, 야, 이거 찬스인데, 야, 요거 놓칠 수 없겠는데 라고 느꼈던 경주가 이번 경주에 눈에 그냥 싹 들어와요. 다른 경주들보다 먼저 그냥 확 하고 눈에 들어오는데, 야, 여러분들 경마 왜 하십니까? 함구를 하려고, 배팅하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배팅을 하려고 경마장에 나오셨다면 이번 경주는 배팅 하셔야 돼요. 깨지면. 이거는요, 이런 경주는 깨지더라도, 깨질 때 깨지더라도 후회 없이 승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고수가 메인 승부, 하이라이트 승부 이렇게 설레발을 떨고 나서 적중 못 시킵니까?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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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중시켜드리고 있어요. 앞으로 때리든 뒤로 때리든 무조건 때려먹고 가는 믿고 듣는 고수의 메인 승부처. 왜 고수가 메인 승부의 적중 달인인지 아시죠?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꼭 확인하십시오. 멋있게 얄지게 때려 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십경주로 가겠습니다. 경주리 천육백 미터 국산 삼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편성은 아홉 마필로 조촐한데 은근히 이것도 좀 재미있고 혼전인데요. 자, 승급전을 맞이하는 오 번 다이아몬드 킹이 우선 눈에 들어오죠. 직전 경주 뒤에서 뛰면서 뭐 미는 대로 나오는 걸음이 너무나 좋았던, 변화가 확실하게 왔던 마필이 다이아몬드 킹 아닙니까? 갈수록 나오는 걸음, 채찍에 대한 반응감 너무나 좋아요. 저 동, 정동이랑 좋은 오버 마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승급전이 하더라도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 직전 대비 삼 점 오 킬로그램 감량 이 점까지 있고요. 상승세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유로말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 번 다이아몬드 킹 승급전이라 하더라도 저는 세게 봅니다. 놓고 때릴 생각이고요. 이십 조 최경마방에서 두 마필 꺼놨는데 일 번 바운드 명운, 자, 요 마필도 원게이트 있죠. 어, 최근에 뛰었던 편성보다는 한결 수월해진 느낌. 그리고 사 번 아델의 진주가 김어수. 김어수가 또 이백 승을 달성을 했죠. 지지난주에. 좀 마음 편하게 탈 수 있겠죠. 아델의 진주도 싹수가 있는 말입니다. 직전 경주 상대들이 잘 뛰었던 이런 경주이기 때문에. 육 번 그레이트록이 공백을 두고 나오고 있는데 주행검사 내용은 뭐 아무런 문제 없이 상당히 좋은데요. 그래서 육 번 그레이트록 요것도 현장까지 마필의 컨디션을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고, 자, 어찌됐든 이번 경주는 오 번 다이아몬드 킹을 축으로 놓고 현장에서 한두 한주 깔끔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삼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오늘 금요일마 마지막 경주가 되겠고, 자, 오늘 금요일마 고수가 준비한 끝장 승부처입니다. 자, 마지막 경주는 이상하게 고수가 그냥 뭐 대충대충 추천을 해도 적중이 나오죠. 그래서 남들이 그래요. 마지막 경주는 믿고 듣는다. 여기저기서 원투 스트레이트 펀치를 맞고 그렇게가 됐어도 마지막 경주 고수가 역전을 시켜준다라는 믿음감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경마가 승부 경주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경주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걸 제가 알아요. 왜? 마지막 경주는 여러분들이 마치 내일 경마가 없을 것처럼 오링을 싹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경주가 아주 조심스럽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수가 마지막 경주를 끝장 승부로 잡았다라는 건 자신 있다라는 거예요. 걸렸다라는 거고요.
일단 안쪽에 있는 일 번 짜잔 직전주 승급전 준비도 상당히 재수없게 설렁설렁하고 나왔었고 역시 레이스 전개도 설렁설렁 무리하면서 탔죠. 자, 이번에 one gate 있죠? 있고요. 직전처럼 성의 없게 준비하고 나온 게 아니라 이번에 준비 성의 있게 잘하고 나오고 있고, 이마필의 적인기수 이성재를 태어났다. 냄새납니다. 세게 본다. 세게 본다. 짜잔 세게 본다. 짜잔 놓고 때리든 이마필 쪽으로 한 방을 때리든 저는 일 번 짜잔을 세게 보고 있다. 여기까지만 힌트를 드리겠고요. 또 하나 힌트를 드린다면 아예 안 팔리는 말이에요. 아예 컨디션 아주 떨어질 수 있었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준비하면서 말이 완전히 살아났다. 마방에서 아주 기대치를 높게 갖고 있는 마필이 나오는데 복귀까지도 고수한테는 아주 세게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부예요. 그래서 자, 마지막 경주 십일 경주 끝장 승부처 멋있게 화끈하게 때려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고수의 삼월 이십이일 금요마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경마광패 예상방송이었고요. 저는 금요일 현장에서 집중력 있는 예상으로 반드시 좋은 예상을 시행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뵙겠습니다.